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여행입니다. 자, 여기는 동두천입니다. 바로 하천이 동쪽에 머리를 둔 천, 동두천입니다. 바로 그리고 오른쪽 변이 동두천 시내 쪽입니다. 자, 오른쪽에는 바로 그 동두천이 시장을 끼고 발달된 동네입니다. 오른쪽에는 저쪽 위에 동두천 중앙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제일시장, 그 다음에 양키시장, 그 다음에 동두천 큰시장, 자, 이렇게 시장을 끼고 발달된 그런 동네입니다. 자, 그리고 동두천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사람들이 미군기지, 미군 기지가 있는 게 가장 유명하죠. 근데 지금은 이제 미군들이 많이 이제 떠나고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동두천 미군 기지가 만약에 철수 전부 다 될 경우에 굉장히 많은 변화와 발전이 기대가 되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리고 다른 그 도시와 달리 동두천은 아주 독특한 문화가 있죠. 방금 말씀다시피 동두천은 미군 기지를 오래전서부터 있던 동네라 어떤 독특한 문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두천은 지금 동두천 신시가지, 그 다음에 이렇게 구시가지 쪽이 있는데요. 지금 바라보는 쪽이 오른쪽이 바로 구시가지 그쪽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오른쪽이 아파트가 이제 많이 보이는 쪽이 신시가지 쪽입니다. 이 동두천은 제가 앞으로 그 바람이 어떤 동두천의 독특한 그런 다른 도시와 다른 그 어떤 그 장점이 있다 그러면은 이 구시가지를 좀 높은 건물을 세우지 말고 아파트라든가 높은 빌딩 이런 거는 별도로 어떤 그 지역을 정해서 그쪽으로 이제 세우고, 이 구시가지는 구시가지 나름대로의 전통과 문화, 오랜 또 이 기간 동안에 동두천의 독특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구시가지가 계속 좀 유지가 돼서 나름대로 자연적으로 발전이 되도록, 변화가 되도록 좀 이렇게 도시적인 그런 그 설계, 도시 설계 하시는 분들이 좀 그거를 반영을 해서 아파트는 아파트 지구를 별도로 만들고 또 고층 빌딩은 별도로 고층 빌딩 지구를 만들어서 구시가지는 구시가지 나름대로의 좀 어떤 특징적인 그런 개성을 좀 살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자, 여기 앞에는 동두천 큰 시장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동두천 중앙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 위에 올라가면은 동두천 중앙 메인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장이 왼쪽 편으로 동두천 큰시장, 그 다음에 제일시장, 동두천 중앙시장으로 쭉 이어집니다. 자, 여기는 보산역 앞에 있는 동두천 외국인 관광특구 거기입니다. 여기가 밤에는 아주 그냥 화려하죠.
예, 그렇죠. 쿵짝쿵짝하고 <laughs> 난리도 아니고.
쿵짝쿵짝. <laughs> 아니, 여기 저녁 때 자주 다니세요?
가끔 한 번씩 옵니다. 들어갑니다.
술도 드시고 나오시고요.
이런 데서는 이제 그런 이제 미군들 이제 외박이라든가 외출 나올 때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북적북적하죠.
예. 예. 이거 한국 사람들도 들어갈 수 있어요? 술집에?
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저쪽 미군 부대 앞쪽으로 해가지고, 아, 또, 아, 반대쪽에 또 있구나.
이쪽
아니, 미군들이 숫자가 많이 줄었나요?
많이 줄었죠. 여기는 얼마 안 됩니다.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아있어요.
아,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예.
그 영향이 많겠다, 장사하는 사람들. 그쵸?
이게 대대 정도 돼 있어요.
예. 옆에는 이제 보산역, 그쵸?
예.
밤에 와야지 이거 재밌겠다.
그렇죠.
그때 밤에도 한번 돌아야 됐구나. 이렇게. 자, 그러면 왼쪽으로 해가지고 미군 부대 쪽으로 한번, 그 앞쪽으로 해가지고 해서 그 앞에 다리, 왼쪽으로 쭉 가면은 연천, 소요산 그쪽이구나.
예, 예.
예.
자, 왼쪽이 보산역.
예.
예. 확실히 그전보다 이렇게 좀 미군들이 좀 덜 보이는 것 같다. 그죠?
지금은 잘 안 보이죠.
예. 그전에는 막 이렇게 다니면은 미군들이 많이 다녔는데 길거리 잘 안 보이네, 진짜요. 그전보다도.
예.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돼야 좀 많이 나옵니다.
아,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요?
예.
지금 한 남아있는 이 미군들이 절반도 더 갔죠, 여기요?
그럼요.
예. 그때 이게 어디로 옮겼대더라? 그때 저기 경기도 딴 데 저기 남쪽 수원, 아, 평택 쪽으로 다 옮겼나요?
평택. 예.
네. 아, 여기 케밥거리도 많이 있네요. 케밥도 있고, 뭐.
이게 이제 캠프 케이시라 그래갖고, 미군, 네, 미 2사단.
네. 아, 미 2사단 캠프 케이시.
예, 예.
네, 오른쪽이 부대. 야, 미군들 상대가 장사하신 분들 타격 크겠다.
예, 여기는 크죠.
예. 미군 부대 쪽으로 보니까 88 올림픽 성화 봉송 기념비가 있네요.
이제 가까운 거.
예.
이거 우측이시죠.
아. 저 정문 쪽.
네. 이쪽이가 이제 요 안에 일대가 저
예. 아,
관광특구 지역.
관광특구.
예. 다 됐습니다.
예, 예.
이제 다리는.
절로 한번 건너가 봐요, 다리를요. 예. 다리도 기념으로 한번 건너봐야죠. 예. 이게 무슨 다리죠? 저게 보산교인가?
아, 이게 무슨 교야?
기사님도 다니다녀도 그냥 지나다니시지 이름은 안 외우시는구나.
<laughs> 어, 어,
이게 바로 동두천 앞인데 저기 건너가면 상패동. 아, 이게 상패교네요.
네.
길 건너면은 바로 상패동이라고 상패교. 자, 다시 햇빛이 역광이어가지고 다시 상패교를 오동길을 돌아서 다시 갑니다.
저 앞에가 공주봉이고, 소요산, 예.
네. 아, 이 앞에가 소요산이에요? 저 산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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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봉 이름은 공주봉. 네.
야, 근데 전철이 저기 소요산까지 들어가잖아요. 그쵸?
예.
그게 좋다. 전철이 뭐 여기까지 오니까.
서울에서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이 오시죠. 이제.
젊은 사람들은 안 와요?
젊은 사람들은 안 옵니다. <laughs>
아니, 왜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와요? 젊은 사람도 와야지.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이제 공짜잖아요.
예. 아, 공짜.
전철이. 예. 그러니까 예, 믹상에다 이제 뭐 먹을 거 이제 김밥, 예, 도시락을 싸서 할머니 할아버지 손잡고 많이 오시죠.
아, 전철도 공짜 해가지고 그런구나. 맞아. 네. 예.
엄청 많습니다.
아,
토요일 일요일은 아주 미어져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이제 올라옵니다.
예,
연기 같은 건 별로 없어요.
예,
여기 발전소가 있어갖고 그게 좀 많아요.
네. 앞에 미군 부대 보이네. 자, 이제 동두천에서 서울 쪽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의정부 방향. 자, 조금 아까 저기 동광극장을 받고 이제 또 하나 오래된 극장, 동두천 문화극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보산역.
KBS에 자료를 요청하면 아마 될걸요. 거기에 6시 내 고향에서 몇 번씩 찍어갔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여기 일대 좋은 거 뭐 이런 거 많이 찍어갔기 때문에 거기다 요청을 하시면.
아, 그쪽에서 저한테 요청하는데, KBS에서.
<laughs> 그런 거예요?
예, 예. 제가 자료가 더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시구나.
저는 이렇게 한 20년 동안 전문적으로 이렇게 저기 찍는 사람이에요.
네. 어,
예.
<laughs>
오히려 방송국에서 저한테 자료를 요청합니다.
아,
여기 동두천 노래 10이라고 할까요? 그게 있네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동두천 시의 노래, 유달영 작사, 김동진 작곡.
소요산 작은 금강 아름다운 성경이라 한반도. 모든 정기 이곳으로 모였구나. 동두천, 우리들은 그 정기 타고나 인물 좋고 인심 좋아 하는 일 다 잘 된다. 어하자 살기 좋은 내 고향, 어하자 살기 좋은 내 고향. 천만대 살아갈 우리 낙천지, 천만대 살아갈 우리 낙천지. 동두천시의 노래. 양키시장입니다. 자, 여기는 동두천에서 유명한 아주 오래된 시장이죠. 양키시장. 그 전에 이 동두천 그 양키시장에서 이쪽에서 이제 물건을 빼다가 이렇게 팔던, 부대에서 나오는 물건을 빼다가 남대문이라든가 서울 이런데 물건을 공급하던 시장입니다. 각종 밀리터리 그런 물건을 파는 데죠. 이건 걸레 파는 거나 보다.
양키시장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월요일은 쉽니다. 자, 여기는 동두천 큰 시장하고 중앙시장 가운데 있는 제일시장, 제일상가인데입니다. 상가가 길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근데 문이 닫은 집이 많네, 여기는. 자, 저 앞에 동두천 천이 하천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안쪽으로 또 안쪽 도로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도로를 깔고 있네요, 새로. 도로 포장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도로 포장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바로 이제 동두천 생연음식문화거리, 그러니까 음식거리 쭉 있는 거네요. 동두천 음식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동두천 중앙시장입니다. 자, 여기는 중앙시장 바로 수입상가, 수입 가게들이 많은 골목입니다. 시장 내에 있는 오래된 수입품 시장들이 많은 골목들. 옷수선 가게도 많이 있네요. 옷가게도 많고.
자, 다시 뒷길로 나왔습니다. 저 앞에는 자, 도로 포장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또 도로 포장 공사 중이네요. 저 바로 앞에 있는 극장이 동두천에서 아주 유명한 극장입니다. 동광극장. 50년대 지어진 아주 오래된 극장이죠. SNS에서 아마 그 유명세를 타가지고 서울 쪽에서도 많이 오는 극장입니다. 일부러 뭐 영화 구경하러 오는 극장인데 안에 들어가 보면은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편안한 극장이 아닐까. 다리를 완전히 뻗고 영화 구경을 하는 아주 그 의자 시트가 편안한 극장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편하게 영화를 볼 수 있는 극장, 동광극장. 나중에 한번 들어가서 영화를 구경하면서 직접 안에를 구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동광극장은 동두천에서 가장 오래된 극장입니다. 여기 동광극장 말고 또 요 반대편 쪽으로 극장이 한 군데가 더 있어요. 그 극장은 제가 영상을 올려놨는데, 그 영상은 그 앞전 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 앞에 보이는 극장이 바로 그 문화극장입니다. 동두천의 동광극장과 함께 2대 극장으로 유명한 동두천 문화극장. 오래된 극장입니다, 여기도. 잘생겼다. 자, 오늘 동두천 일대를 돌아봤습니다. 아주 이색적인 도시 동두천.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또 오늘 동두천 저도 구경 잘하고 갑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